샬롬, 오늘은 12월 1일 월요일입니다. 오늘부터 우리는 이틀에 걸쳐 디모데후서 말씀을 통독하게 됩니다. 디모데후서는 바울이 순교를 앞두고 로마 감옥에서 기록한 마지막 서신으로 영적 아들 디모데에게 남긴 유언과도 같은 책입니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고난과 배신 속에서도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말고 성령의 능력으로 끝까지 충성하라고 권면합니다. 또한 바른 교훈을 지키고 거짓 가르침에 흔들리지 말며 장차 교회를 이끌 지도자를 세우라고 말하죠. 특히 바울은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다는 고백과 함께 디모데가 말씀을 전하는 일을 감당하도록 격려합니다. 우리 모두 디모데후서 말씀을 통해 믿음을 지키는 경주를 끝까지 달려가는 충성된 주의 사람으로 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통독할 말씀은 디모데후서 1장에서 2장까지입니다. 오늘 말씀은 고난 속에서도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말고 은혜로 끝까지 충성하라는 권면입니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두려움의 영이 아닌 능력과 사랑의 영을 주셨음을 상기시키며 자신처럼 복음을 위해 고난을 기꺼이 감당하라 격려합니다. 특별히 이 구원은 우리의 행위가 아닌 영원 전부터 그리스도 안에서 주신 은혜라고 강조하죠. 이어 그는 은혜로 강해지고 복음을 충성된 사람들에게 전하며 쟁투와 인내로 사명을 감당하라고 권합니다. 또 말씀을 바르게 전하고 다툼을 피하며 온유함으로 섬기라고 말하기도 하죠. 이 말씀은 복음은 어떤 상황에서도 지켜야 할 부르심이며 우리는 은혜로 강해져 복음을 다음 세대에 이어야 함을 가르쳐주는 것입니다. 오늘은 이러한 말씀 가운데 디모데후서 1장 6절에서 7절 말씀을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디모데후서 1장 6절에서 7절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나의 안수함으로 내 속에 있는 하나님의 은사를 다시 불일 듯하게 하기 위하여 너로 생각하게 하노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아멘. 오늘 말씀은 디모데전서 말씀에 이어 계속하여 사명자에 대한 중요한 권면을 주고 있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은사를 다시 불일 듯하게 하라. 그리고 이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라 능력과 사랑과 절제의 마음이다.
이 말씀은 사명자의 마음이 어떻게 유지되는지를 가르쳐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사명만이 아닌 그 일을 행할 수 있는 은사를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 은사는 우리 스스로 지키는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주시는 능력과 사랑과 절제의 마음으로 다시 일으키고 다시 불태우며 다시 힘을 내도록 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사명을 두려움이 아니라 성령이 주시는 힘으로 감당하시기 바랍니다. 그리하여 우리 안에서 다시 은혜가 타오르고 주님께서 주시는 사명이 살아남으로 그 일 가운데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주의 사명자로 불러주시고 우리의 심령 가운데 성령으로 함께하여 주시사 주님의 은사로 다시금 일어서게 하시고 다시금 불타오르도록 역사하시는 주님, 우리가 주님의 사명과 뜻 가운데 오늘도 기쁨으로 달려나갈 수 있도록 새 힘 더하여 주시고 능력 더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령께서 함께하시며 우리를 주의 거룩한 백성이요 또한 주의 사명자로 사용하여 주심에 감사드리옵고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